Good morning. 오늘의 탄생화입니다. 오늘은 12월 23일의 꽃, 속새, 꽃말은 환호입니다. 이 포자로 번식하는 양치식물의 일종이죠. 그러니까 이제 식물계로 봐서는 굉장히 고참 식물입니다. 이 직립하는 대나무처럼 생긴 이 줄기들이 이 말의 꼬리처럼 생겨서 아마 붙여진 영어 이름 같습니다. 이 땅 속에 이제 이 뿌리 줄기가 있죠. 이게 기면서 이제 옆으로 이게 번지면서 아주 잘 자랍니다. 특히 이제 물기가 많고 좀 그늘을 좋아해서 집에서도 이제 쉽게 이 화분이나 또는 이제 정원에 심어서 이제 이 가꿀 수 있는 식물입니다. 특히 이제 줄기가 상록으로 월동을 해서 이 겨울철에도 연중 이제 관상할 수 있는 식물입니다. 이게 속색과 집안이에요. 근데 가만히 보면은 이렇게 마디에 그 흰색이 이제 원래 잎이 퇴화된 거예요. 그러니까 줄기가 녹색이다 보니까 잎이 이제 광합성을 안 해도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잎이 퇴화돼 버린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도 손, 발, 머리, 가슴 쓰지 않으면 퇴화되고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늘 깨어있는 삶, 이게 이제 참 삶이다라는 메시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.